새벽부터 준비해서 아들 만나러 왔습니다.
몇 시간 차 타고 오셨어요?
3시간 타고 왔어요.
3시간. 언제 아드님이 제일 보고 싶으세요?
밥 먹을 때 제일 보고 싶어요.
왜요? 밥 먹을 때 왜요?
아이고.
잘 챙겨 먹고 있는지 그런 생각 들어서요.
네.
그래요. 우리
어머니 아들 지금 못 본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한 5개월 됐어요.
5개월 정도.
근데
아들이 지금 엄마를 찾을 수 있게 힌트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.
네. 그래요.
좋아하는 반찬.
김 부각하고 고추간장에 밥 비벼 먹는 걸 좋아해요.
응? 김부각.
고추간장 밥 비벼 먹는 사람들 있죠?
다야, 다 고추간장 좋아해.
다야, 다, 예, 지금,
고향이 어디세요?
전라북도예요.
전라북도?
전라북도. 아들에게 가장 많이 했던 말 기억나세요?
건강 조심하고 여자 조심하라고 그랬어요.
아하.
여자 조심.
아, 여자 조심하라고.
여자. 아들한테 왜 여자 조심하라는 얘기를 하셨어요? 잘생겼나 봐요.
그러지는 않아요.
그러진 않지만.
아, 그렇진 않아. 아들?
봄 씨보다 잘생겼어요? 못생겼어요?
못생겼어요.
오.
못생겼어.
<laughs>
어머니 냉정하시네요. 예, 예.
자, 그럼 어머니 그럼 마지막으로
네.
네.
입대할 때 아들에게 했던 마지막 말은 뭔가요?
집 걱정하지 말고 엄마 걱정하지 말고 가서 건강하게 씩씩하게 잘하고 오라고 그랬어요.
그래요.
됐습니다. 자, 여기까지입니다.
자, 저희가 충분히 힌트를 드렸고요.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우리 어머니가 확실하다 하시는 분들만 무대로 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선착순 10명입니다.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.
자, 우리 어머니가 확실하다! 나와주세요! 자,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
선착순 10명입니다.
자, 고추간장에 밥
자, 시간이
자,
비벼 먹는 친척들이
없습니다.
한 분, 두 분, 세 분
이렇게 많습니까?
나오세요!
올라올게요.
네.
자,
자.
여기 오신 모든 분들이 지금 어머니가 확실하다 이거죠?
왜 자신의 어머니라고 생각하십니까?
아들이 못생겼다고 했기 때문입니다.
네.
확실합니다.
통과! 통과!
통과.
통과!
왜 자신의 어머니라고 생각하십니까?
목소리가 비슷해가지고.
아니, 근데 김상호 씨는 굉장히 잘생겼어요.
잘생겼어요.
네.
훈남이에요.
예, 예,
모자 한 번만 벗겨주세요.
모자 좀 벗어봐 주세요.
예. 지금 걸그룹 여러분들이 모자를 좀 벗어달라.
오. 오.
훈남이에요. 지금, 아니, 지금 소유 씨가 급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, 왜 이렇게 좋아해?
갑자기 너무 좋아하는데요?
저렇게 좋아요?
고향이 어디예요?
쑥스러워서.
네.
저 전라북도.
오, 야.
엄마한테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.
뒤에 계신 분이 어머니일지 모르겠지만 사랑한다고 방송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
좋습니다.
자, 그리고 그 옆에 분.
어머니 확실해요?
나와서 보니까 아닌 것 같습니다.
아, 왜요?
왜요? 왜?
뭐가 다릅니까?
고향이 어디예요?
경기도 광명시입니다.
탈락. 들어가요. 들어가. 하고 싶은 말 있어요, 마지막 방송에서?
엄마 왜 안 왔어?
엄마 왜 안 왔어?
전라도에서 오셨는데, 예.
자, 엄마 확실합니까?
확실합니다!
이유가 있습니까?
아, 왜 이렇게 생각해요?
못생기고 키가 작으며 결정적으로 여자가 없습니다!
아, 군대 들어와서 100일 휴가 갔다 오셨어요?
못 갔다 왔습니다!
그 훈련소에 있다가 지금 바로
맞습니다!
너무 보고 싶겠네요, 어머니가.
그렇습니다!
엄마 언제 제일 보고 싶어요?
언제 제일 보고 싶으세요?
야, 항상 보고 싶습니다!
엄마 생각하니까 목매요?
어머니, 예.
아닙니다!
엄마 못 본 지 얼마 됐어요?
어머니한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 예.
네, 왜냐면 지금 한 번도 휴가를 못 나가서 정말 어머니가 보고 싶을 텐데 방송 보고 있습니다, 어머니 TV.
그니까. 엄마한테 한마디 해요.
예.
어머니 건강하십니까? 다시 한번 꼭 보고 싶습니다! 사랑합니다!
편지 써주세요.
아이고, 지금 엄마 너무 보고 싶은 거예요. 엄마 너무 보고 싶은 거예요. 예, 아이고. 자, 아주 뭐 의젓하고 파이팅 넘치게 생겼어요.
왜 어머니라고? 예.
예, 아주 왜 본인 어머니라고 생각하십니까?
저희 어머니께서 항상 여자 조심하라고.
아, 그래요?
여자를 왜 조심하라고 그러시던가요?
저희 어머니께서는 자신 말고 여자를 믿질 않습니다.
아, 늘 여자가 끊이지 않았습니까?
사실 좀 여자가 끊이진 않았어요, 솔직히.
아, 정말요? 이제까지 만난 여자친구 한 몇 분 정도?
한 7명?
7명.
오.
본인의 어떤 매력에 여성분들이 빠지는 것 같아요?
예.
저 잘생긴 건 아닌데 솔직히 조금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
예. 아, 예, 조금 매력 있어요.